안녕하세요, Designer UK입니다. 네, 오늘은 여성분 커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고객님 한 분을 모셨어요. 그래서 오늘 어떤 식으로 머리를 정리할 건지 좀 상담을 하고 정리를 할 건데요. 그때 그러면은 그래도 약간 허쉬컷 같은 느낌을 하셨던 거예요?
네네.
그래서 조금 답답한 느낌 있으신 거예요?
네.
어떠세요?
손질하기가 어려워요.
어려워요?
애매해요.
평소에 뭐 고데기나 아이롱 같은 거 사용 가능하세요?
아, 네. 어느 정도.
손질은 어느 정도? 그러면 제 생각에는 지금 조금 답답한 부분 정리해드리는데, 지금 머리 길이는 예쁜 길이감이에요. 근데 조금 이제 머리에서 아쉬운 점이, 머리 보면 끝부분이 너무 가볍죠. 근데 위에서 덮는 부분이 이제 덥수룩하게 덮어버리니까 밑에가 몇 가닥 가닥가닥 빠지고 위에 머리숱이 되게 많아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머리를 볼 때 되게 무겁다라는 느낌이 들게 돼요. 이쪽 밑에 부분이 가벼운 거를 살짝 보완해주고, 살짝 레이어를 조금 더 높여주고, 여기를 조금 더 가늘고 자연스럽게 커트를 조금 보정해서 해드릴 겁니다. 네, 그러면 머리감을 지금 이렇게 보면 층이 밑에서부터 내나갖고 어디는 짧은데 어디는 길어요. 그래서 이런 게 잔머리처럼 삐져나와서 되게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이거를 좀 더 맞춰서 정리를 해버릴 겁니다. 조금 길고 쭉 끊겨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해서 얼굴을 감싸줄 수 있도록 머리를 자를 겁니다. 이제 중간에 좀 무겁게 잡혀있던 층을 정리를 할 겁니다. 머리는 앞으로 다 숙여서 말려주시면 돼요.
네, 이제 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라인 살짝 정리하고 층을 조금 더 높여주고 부드럽게 연결선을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머리 핸드 드라이만 해놓은 상태인데 이 무겁게 뭉쳤던 부분이 가볍고 슬림하게 빠지게 되죠. 그리고 머리의 율동감이나 흐름은 훨씬 더 예뻐졌어요. 그래서 손질 하실 때도 그냥 대충 이렇게 털어 말리고 오일 살짝 바르고 나가시면 끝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사이드 부분이나 이런데 질감 처리만 하고 커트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질감 처리 하겠습니다. 이렇게 훨씬 슬림하고 뭉툭한 부분이 없어졌습니다. 스타일이 완성되었습니다. 예쁘죠?
네.
그래서 조금 부자연스럽게 이제 만들어져 있던 층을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해드려서 보시게 되면 두상이 약간 여기가 좀 둥글게 나와 있는 편이에요. 나중에 손질해 주실 때는 윗부분에 여기 볼륨만 살짝만 잡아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볼 있는 부분으로 볼륨감을 만들 수 있게 커트를 진행을 해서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해 보일 수 있게 커트를 진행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스타일 마치겠습니다. <laughs> 오늘의 머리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완전 마음에 들어요.
확실한 거죠?
네네. 원래 답답했는데 지금 전혀 그런 느낌이 없어요.
왜 눈치 보시는 것 같죠? <laughs>
대본이라도 주고 하시란 말이에요.
대본 없습니다. 생 리얼입니다.
그냥 저 지금 당황하신 눈빛이 너무
우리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면 머리 손질 또 예쁘게 해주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